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우여곡절 끝에 도쿄올림픽이 개막식을 올리며 한창 진행 중이죠. 도쿄올림픽 개막식 그리스 선수단의 입장과 함께 울려 퍼진 노래, 게임 유저분들에게는 어딘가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바로 드래곤 퀘스트를 상징하는 노래죠. 보통 올림픽에선 나라를 대표하는 대중가요나 전통 음악 등이 사용되기에 게임 음악을 선수 입장으로 사용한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에요. 하지만 포켓몬스터부터 도라에몽, 헬로키티, 슈퍼마리오 등 일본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것이 IP, 즉 문화 강국의 모습이죠. 이런 문화 강국의 모습이 올림픽에 반영됐다고 보면 이해될 것 같기도 해요. 스퀘어 에닉스에서 발매하는 대표 JRPG로 시리즈 첫 작부터 지금까지 유저들 사이에서 압도적인 지지를 얻어내며 명실상부한 일본 국민 게임의 반열에 오른 꼭대기층 작품 드래곤 퀘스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톡톡 튀는 대사와 스토리의 프로듀서 호리 유지, 드래곤볼 하나로 설명되는 독창적이고 아기자기한 캐릭터 일러스트레이터 토리야마 아키라, 클래식풍 게임 음악의 스기야마 코이치, 셋의 조화는 거의 완벽에 가깝게 하나로 융합되어 일본의 국민 게임이자 파이널 판타지 시리즈와 함께 일본 최고 RPG 게임 중 하나로 평가받는 지금의 드래곤 퀘스트를 만들고 이루어낸 대표적인 3인방이죠. 드퀘만의 독자적 세계관의 형성과 설정, 뛰어난 전투 밸런스, NPC들의 끝도 없이 풍부한 대사 패턴, 반면에 대사 없는 주인공, 남녀노소 거부감 없는 스토리와 어른들을 위한 동화라는 특색 등 드퀘만의 아이덴티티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며 명실상부 JRPG의 최정상 꼭대기에 위치한 시리즈로 볼 수 있어요. 평일날에 드래곤 퀘스트를 발매하면 학생들이 학교를 안 나가요. 땡땡이까지 치면서 살아오기 때문에 발매일을 반드시 휴일로 잡을 정도라고 해요. JRPG의 기틀을 닦고 유행시킨 선두주자로서 드래곤 퀘스트는 일본을 넘어 전 세계적인 인기를 얻고 있죠. 오죽하면 일본의 RPG는 드래곤 퀘스트를 능가할 수 있을지는 몰라도 드래곤 퀘스트를 벗어날 수는 없다라는 말까지 나온다고 해요. 드래곤 퀘스트는 현재까지 총 11편까지 발매됐으며 지금까지 발매된 드래곤 퀘스트의 시리즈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래곤 퀘스트의 3부작 시리즈로 주인공 용자 로토와 관련된 내용인 로토 시리즈라 불리는 JRPG 전설의 시작이죠. 로토 3부작으로 불리는 드래곤 퀘스트에 대해 먼저 살펴보시죠. 프로듀서 호리 유지가 좋아했던 울티마의 2차원 지도를 방향키로 이동하는 방식과 나카무라 코이치가 좋아했던 텍스트로 전투를 서술하는 위저드리 방식 등 PC용 RPG의 특징을 합쳐 현재 일본식 RPG의 기초를 세우죠. RF 갈드 대륙의 중심국, 전설의 용사 로토의 후손인 주인공이 모험을 떠나 대륙 전체를 뒤져서 공주를 구해오고 마왕을 때려잡아 세상을 평화롭게 한다는 전형적인 용자 만화 스토리예요. 이후 JRPG라 불리는 새로운 장르의 뼈대를 만들게 된 요소들이나 드퀘 1부터 이미 완성된 독특한 매력과 유머를 담고 있는 텍스트 등 일본의 국민 RPG에서 나아가 JRPG 그 자체를 대표하는 드래곤 퀘스트 시리즈의 역사적인 첫 작품이죠. 지금은 JRPG의 양대 산맥으로 평가되는 파이널 판타지가 드래곤 퀘스트 1편을 3번이나 플레이하고 꼼꼼히 연구하여 나온 작품이란 건 유명한 사실이에요.
원작 드래곤퀘스트 1편의 100년 후를 다룹니다. 전작에서 RPG의 맛을 어느 정도 보여주며 유저들에게 파티 플레이의 재미를 알려준 작품이라고 할 수 있죠. 드퀘2의 특징이자 최대의 발전은 동료이자 파티라는 개념의 발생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1편은 몬스터와의 1대1 전투가 발생하여 단순한 전략으로의 공략이 가능했지만 2편에서는 동료의 추가로 N대 N의 전투로 인한 수십 가지의 공략이 생기며 난이도는 급격하게 올라간 시리즈죠. 시스템의 기본 베이스는 전작과 같으나 복수의 적과 아군이 전략적으로 턴을 오가는 배틀 시스템의 도입과 전작의 몇 배에 이르는 방대한 스케일을 자랑해요. 1편과 2편에서 JRPG의 탄생과 진화 과정을 보여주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죠. 1편에서는 RPG라는 새로운 장르의 게임으로 충격을 주고 2편을 통해 파티 개념으로 충격을 주었던 드퀘는 당시에는 매우 충격적인 소재 직업이라는 개념을 도입하며 인기가 절정으로 향하게 돼요. 드래곤퀘스트 중 최고의 작품은 무엇인가요? 라고 물어본다면 거의 1위를 놓치지 않고 등장하는 작품이며 드래곤퀘스트 시리즈를 넘어 일본 비디오 게임 역사에 있어서도 빼놓을 수 없는 상징적인 작품이 됐죠. 이게 어느 정도였냐면 안 팔리는 게임을 드퀘3랑 묶어서 바가지로 파는 소매상들의 상술과 학생들의 집단 땡땡이, 식음을 전폐하고 게임에 몰두하는 사람들이 속출하는 사태로 뉴스에 연일 보도되며 사회 현상을 만들어내기까지 해요. 드래곤퀘스트 시리즈의 인기는 3편에서 거의 최정점에 도달했다고 볼 수 있죠. 3편으로 로토 시리즈는 마무리되고 같은 세계관을 공유하는 새로운 천공 시리즈가 발매되기 시작해요. 개인적으로 시스템이나 스토리 등 요즘 게임과 비교해도 크게 거슬리지 않는 완성도라 자부해요. 지금부터는 천공 시리즈에 대해 살펴봅시다. 로토 시리즈가 끝나며 새로 시작되는 천공 시리즈의 첫 작품이죠. 전체 작품을 통틀어서 전무후무한 5장 구성이라는 독특한 옴니버스식 구성을 지니고 있어요. RPG에서 가장 플레이어가 몰입하고 흥미를 느끼는 초중반의 전개를 5번 플레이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인 스토리 구성을 하고 있기에 긴 플레이 시간에서도 스토리에 대한 몰입도를 저해하지 않고 집중하게 만들죠. 이런 옴니버스식 구성과 함께 드퀘 시리즈 처음으로 동료에 대한 강한 개성과 스토리가 부여됐다는 점이 드퀘4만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죠. 동료 하나하나가 주인공급이라 할 수 있을 정도의 존재감과 비중을 보여줘요. 다른 장에서 주인공의 흔적을 발견하거나 곳곳에 전체 스토리의 복선이 깔려있는 등 전체 흐름도 우수하게 이어지죠. 천공 시리즈의 스토리는 6편, 4편, 5편으로 세계관은 공유되지만 실질적인 스토리는 독립적으로 볼 수 있어요. 드래곤 퀘스트의 튜토리얼과도 같은 타이틀로 불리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드퀘 시리즈의 완성도와 인기가 엄청나서였을까요? 천공 시리즈의 두 번째 작품으로 발매 초기에 5는 비교적 실패했다는 평이 많았어요. 하지만 드라마틱한 스토리에 열광하며 이후 유저들에 의해 평가가 급상승한 작품이죠. 덕분에 천공의 신부 리메이크작들은 대히트를 기록하게 됩니다. 발매 초기의 평가는 반대로 시간이 지날수록 드래곤 퀘스트 시리즈에서 3편과 함께 높은 평가를 받은 시리즈예요. 심지어 드퀘 중 스토리가 가장 좋은 작품 1위를 차지하는 영역에 이르게 되죠. 특징으론 주인공에게 몬스터가 잘 따른다는 설정이 있어서 전투 이후 랜덤 확률로 몬스터를 동료로 만들 수 있는데 훗날 포켓몬스터 같은 게임에 새로운 영감을 제시했다고 해요.
예전에는 몽환의 대지가 천공편이냐 아니냐로 논란이 많았었죠. 이에 드래곤 퀘스트의 프로듀서 호리 유지가 천공성의 성립 과정을 그렸다고 발언함으로써 천공 시리즈 최초의 시대를 그린 작품으로 공식적인 인증을 해줬어요. 하지만 천공편으로 확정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팬들은 6편이 천공 시리즈가 아닌 7편, 8편 등과 마찬가지로 독립된 한 편으로 보는 경향이 많아요. 플레이어는 꿈속 세계와 현실을 왔다 갔다 하면서 게임을 플레이하게 되는데 현실에서는 죽은 사람들도 꿈속 세계에선 사념이 남아 존재하는 경우도 있고 현실의 한 인물의 본심이 어떤 것인지 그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꿈속 세계에서 간접적으로 추리하고 알아낼 수 있어요. 위와 같은 구성은 상당한 호평을 받았었죠. 기기의 발전으로 강화된 그래픽과 함께 작품 전체에 흐르는 웅장한 느낌, 플레이어가 체감할 수 있는 육성 같은 요소 등으로 즐길 거리가 굉장히 많은 작품이에요. 로토와 천공 시리즈의 마무리와 함께 지금부터 살펴볼 7편부터 현재까지 발매된 11편까지는 새로운 시도들과 새로운 플랫폼에서의 도전이 눈에 띄는 시리즈들이에요. 에덴의 전사들부터 보시죠. 파이널 판타지 시리즈를 능가하는 인기를 입증한 타이틀로서 플레이스테이션 1의 인기를 끝자락까지 견인한 밀리언셀러죠. 로토 시리즈도 천공 시리즈도 아닌 새로운 세계관을 공유하는 작품이에요. 드래곤퀘스트 넘버링 중에서는 최초로 시리즈물이 아닌 단편 완결 작품이라고 볼 수 있어요. 시스템적으로 드래곤퀘스트 6에서 대부분 완성되어서 큰 변화는 없지만 작품에 수록되어 있는 대사 텍스트량이 다른 넘버링 작품들과 비교해봤을 때 압도적인 격차가 날 정도로 시리즈 최대의 볼륨을 자랑해요. 그래픽만 좋고 게임성이 형편없는 게임이 마구 쏟아지던 90년대 후반의 흐름을 깨고 정말 게임으로서 스토리로 비비는 몇 안 되는 높은 완성도를 지닌 게임으로 볼 수 있어요. 다만 아쉬운 점은 그래픽이나 버그 등에서 문제가 발견되며 드퀘 시리즈 중에서도 가장 어둡고 잔혹한 스토리를 자랑하기 때문에 지나치게 시스템이 이질적이었던 9편과 함께 가장 호불호가 갈리는 작품이에요. 일본 내 플레이스테이션2 최다 판매 타이틀이죠. 파이널 판타지의 스퀘어와 드래곤 퀘스트의 에닉스가 합병 후 스퀘어 에닉스로 발매된 첫 드래곤퀘스트 넘버링 시리즈예요. 전작과 마찬가지로 시리즈물이 아닌 단편 완결 작품으로 드래곤퀘스트 11이 나오기 전까진 드퀘 시리즈 중 가장 뛰어난 카툰 렌더링 그래픽으로 토리야마 아키라의 그림체를 잘 살려냈다고 평받고 있죠. 캐릭터의 움직임까지 엄청난 수준으로 다음 세대인 플레이스테이션 3와 엑스박스 360 게임에도 뒤지지 않는 그래픽을 지녔어요. 드퀘의 세계를 가장 현실적으로 표현했는데 길을 걷다가 지평선 끝에 마을이 보이는 수준이죠. 당연히 전투 시스템도 발전되어 6편과 7편에서 연속으로 문제가 된 전직 시스템을 폐지하고 레벨업 시 지급되는 포인트를 자신이 쓰는 주력 무기에 따라 육성하는 스킬마스터 시스템을 새롭게 도입하며 변화를 주죠. 해당 스킬 트리의 무기를 사용할 때 유리한 스킬을 사용할 수 있는 시스템이며 이를 통한 캐릭터들 간의 개성적인 육성의 재미를 잘 살렸다고 평받아요.
닌텐도 DS 드래곤퀘스트 첫 오리지널 작품으로 시리즈 처음으로 패미통 크로스 리뷰 40점 만점을 받았어요. 드퀘9은 처음에는 액션 RPG로 개발이 진행됐다가 다시 정통 방식으로 되돌려 게임이 만들어지느라 개발 기간이 꽤나 긴 편에 속했던 게임이에요. 연출의 모델링이나 이펙트가 매우 혁신적이라는 평을 받죠. 닌텐도 DS의 출시로 당연히 통신 기능을 활용한 여러가지 게임성이 돋보였으며 엇갈림 통신과 멀티플레이 지원으로 다른 유저가 스토리를 진행하고 있으면 함께 참여하여 진행도 하고 경험치도 많이 챙길 수 있는 시스템이었죠. 발매 당시엔 사회 현상까지 일으키며 역시 국민게임이란 반향을 불러일으키기도 하고 평가도 좋았으나 닌텐도 DS의 온라인 서비스 종료로 인해 게임의 큰 축을 담당하던 통신 기능이 없어지며 이제는 팬들이나 커뮤니티 사이에서도 언급이 거의 되지 않을 정도로 인기가 식었죠. 지금까지의 드퀘는 가장 많이 팔린 플랫폼으로 발매되는 것이 정석처럼 받아들여졌지만 드래곤퀘스트 10편은 위로 발매되며 기종 선정에 대해서 말도 정말 많았어요. 드퀘10이 출시됐으니 이참에 위도 구입하고 다른 게임들도 사주세요 라고 홍보했을 정도로 위의 일본 내 판매량이 타이틀 하나로 갑자기 늘어났다고 하죠. 드퀘의 일본 내 영향력이 어느 정도인지 알 수 있으시죠? 또한 시리즈 최초의 스퀘어에닉스 자사개발 작품으로 차후 PC, 닌텐도 3DS, 플레이스테이션, 스위치 등 많은 플랫폼에 등장하며 온라인으로 발매된 최초의 시리즈예요. 워낙에 프로듀서인 호리 유지가 온라인 게임을 만들고 싶다고 말해댔던지라 다들 일어날 일이 일어났다라고 받아들이고 그다지 놀라지는 않았어요. 기대보다는 실망과 우려의 목소리가 큰 편으로 발표회 직후 스퀘어에닉스의 주가는 폭락했었죠. 드래곤퀘스트 35주년 기념 특집 유튜브 방송에서 오프라인 버전인 드래곤퀘스트 10 눈뜨는 다섯 종족 오프라인이 발표되며 다시 한번 큰 기대감을 안겨줬습니다. 드래곤퀘스트 시리즈의 11번째 작품으로 발매 직후 유저평, 전문 리뷰어, 게임 미디어 리뷰에서 일관된 고평가를 받고 있으며 드퀘 팬들 사이에서는 3편과 5편과 8편과 어깨를 나란히 할 명작으로 여겨지고 있어요. 본래 처음에 개발을 시작했을 때 드래곤퀘스트 11편은 9편과 10편과 이어지는 3부작의 완결편으로 개발된 예정이었지만 여러 사정으로 후속작이 아닌 현재의 형태로 변경됐다고 해요. 역대 시리즈 중 가장 훌륭한 그래픽을 보여주며 감동적인 스토리와 매력적인 캐릭터들, 잘 다듬어진 육성과 편의 시스템, 전투 밸런스에 대해서 평가가 굉장히 높죠. 이처럼 잘 만든 게임의 11S 버전의 발매로 70여 가지의 추가되거나 개선점 등 다시 한번 시리즈 역대급이라는 수식어를 가져오죠. 스토리와 음성의 추가뿐만이 아니라 게임 내 편의성 부분 역시 긍정적으로 개선됐다는 평을 받고 있어요. 사람은 어째서 살아가는가라는 대사와 함께 2021년 드래곤퀘스트 35주년 이벤트에서 발표됐죠. 드래곤퀘스트 시리즈의 12번째 작품으로 부제는 선택받은 운명의 불꽃이에요. 12편은 전작과 달리 어두운 분위기로 어른을 대상으로 제작된다고 하죠. 언리얼 엔진 5로 제작 중이며 완성까지는 시간이 꽤 걸릴 것이라고 봅니다. 플랫폼도 현재까지 미정이며 전세계 동시 발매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해요. 개인적으로 가장 큰 기대감을 가지고 기다리는 게임이에요. 스퀘어에닉스의 마츠다 요스케 대표는 신작에는 기존 이미지가 조금은 반영되겠지만 시리즈를 이어가려면 혁신이 필요하다라며 게임을 개발하는 중이라고 밝혔죠. 특히 호리 유지는 커맨드 배틀을 새롭게 구성할 것이다. 세부 내용은 비밀이지만 이미 프로토타입은 완성됐으며 스태프들의 반응도 긍정적이라는 코멘트를 남기기도 했어요.
스퀘어에닉스의 간판 타이틀로 꼽히는 드래곤 퀘스트는 1986년을 시작으로 2017년 드래곤퀘스트 11까지 꾸준히 사랑을 받으며 JRPG를 상징하는 게임으로 자리매김했죠. 이상으로 일본 JRPG의 전설 드래곤퀘스트 시리즈에 대해 알아봤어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